안녕하세요. 저는 국립광주과학관의 귀염둥이 루체입니다. 쉿! 여러분, 지금 무슨 소리 들리지 않나요? 이 소리는 여러분과 함께 재밌는 공부를 시작하기에 앞서 기대감에 두근두근 떨리는 루체의 심장 소리입니다. 오늘은 심장의 구조와 혈액 순환 과정에 대해 알아본 후 심폐소생술로 멈춰있는 심장을 루체의 심장처럼 두근두근 다시 뛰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할까요? Let's go! 수업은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누어 진행됩니다. 첫 번째는 심장의 구조에 대해서, 두 번째는 혈액의 순환 과정에 대해 배운 후 순환계 키트를 만들며 심폐소생술을 통해 멈춰있는 심장을 뛰게 만들어 혈액을 순환시켜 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저 루체와 함께 심장의 구조가 어떻게 이루어져 있는지 알아볼까요? 자, 여러분, 심장 소리를 듣기 위해서 가슴에 손을 얹어 볼까요? 어느 쪽에 손을 얹어 두었나요? 자연스럽게 왼쪽 가슴에 손을 얹었죠? 왼쪽 가슴에서 움직임이 느껴지는 심장은 사실 왼쪽으로 비스듬히 기울어져 있을 뿐 가슴의 한가운데에 위치하고 있답니다. 그렇다면 이제 가볍게 한 손으로 주먹을 쥐어 볼까요? 보통 심장의 크기는 여러분이 쥐고 있는 주먹의 크기와 비슷하답니다. 지금도 주먹 크기만한 심장이 여러분의 몸속에서 쉬지 않고 뛰고 있답니다. 이러한 심장은 혈액을 온몸으로 순환시켜 몸에 필요한 산소와 영양소를 운반하도록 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온몸으로 혈액이 이동할 수 있도록 퍼져 있는 이동 통로를 혈관이라고 합니다. 혈관은 크게 심장에서 밖으로 나가는 혈관인 동맥과 심장으로 들어오는 혈관인 정맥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동맥에는 대동맥과 폐동맥이, 정맥에는 대정맥과 폐정맥이 있습니다. 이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혈액의 순환과정 부분에서 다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심장의 구조는 이심방, 이심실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심방과 심실이 각각 두 개가 있다는 뜻인데요.
심방은 밖에서 심장으로 들어오는 혈관인 정맥과 연결되어 있어서 하나의 방처럼 심장으로 들어오는 혈액을 받아들이는 공간이며 전체 심장의 윗부분에 해당합니다. 심실은 심장에서 밖으로 나가는 혈관인 동맥과 연결되어 있어서 혈액을 심장 밖으로 내보내는 공간이며 전체 심장의 아랫부분에 해당합니다. 이러한 심방과 심실 사이에는 판막이라는 것이 존재합니다. 이 판막은 혈액이 원래의 방향이 아닌 반대의 방향대로 흐르지 않도록, 즉 역류하지 않도록 도와주는 열고 닫히는 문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판막에는 이첨판, 삼첨판, 대동맥판, 폐동맥판이 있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심장은 마주보고 있는 사람의 심장입니다. 나의 기준에서는 이첨판이 왼쪽에 있고 오른쪽에 삼첨판이 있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이 이첨판과 삼첨판은 심방과 심실 사이에 있습니다. 판막의 위치가 헷갈린다면 숫자가 왼쪽부터 일, 이, 삼, 사 순서대로 시작된다는 의미로 이첨판은 왼쪽, 삼첨판은 오른쪽에 있다고 기억해도 좋겠죠? 자, 다시 정리해볼까요? 심장과 관련된 중요한 혈관으로는 심장에서 밖으로 나가는 혈관인 동맥과 심장으로 들어오는 혈관인 정맥이 있습니다. 또한 심장은 하나의 방처럼 심장으로 들어오는 혈액을 받아들이는 공간인 심방 두 개와 혈액을 심장 밖으로 내보내는 공간인 심실 두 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덧붙여 올바른 방향으로 혈액이 흐를 수 있도록 도와주는 판막까지 있다는 사실 꼭 기억합시다. 자, 이제 두 번째 단계로 넘어가 볼까요? 심장과 떼려야 뗄 수 없는 혈액의 순환 과정에 대해 알아봅시다. 내 몸에 너무 딱 맞거나 작은 사이즈의 옷 때문에 앉거나 걷는 등 움직이기 불편해서 고생해본 경험, 여러분도 한 번쯤은 있으시죠? 그게 바로 움직이기 불편할 정도로 옷 사이즈가 작거나 내 몸에 딱 맞아 혈액순환이 잘 되지 않아 생기는 일인데요. 혈액순환은 심장에서 나온 혈액이 온 몸을 돌아 다시 심장으로 돌아오는 것을 의미합니다. 혈액순환은 크게 두 개의 심실 중 좌심실에서 출발하는 체순환과 우심실에서 출발하는 폐순환으로 구분됩니다. 그리고 이러한 혈액순환은 체순환과 폐순환을 끊임없이 반복합니다. 체순환은 좌심실에서 나온 혈액이 온 몸을 지나면서 조직세포에 산소와 영양소를 주고 이산화탄소와 노폐물을 받아 우심방으로 돌아오는 과정을 말합니다.
지금 보이는 이미지에서 이해하기 쉽도록 산소를 가진 혈액은 빨간색으로, 산소를 내어주고 이산화탄소를 받은 혈액은 파란색으로 표시했습니다. 폐순환은 우심실에서 나온 혈액이 폐를 지나면서 이산화탄소를 내보내고 산소를 받아들이는 과정을 말합니다. 이미지에서 폐를 지난 혈액이 파란색에서 빨간색으로 변하는 게 보이시죠? 자, 다시 정리해볼까요? 결국 혈액의 순환이란 두 개의 심실 중 좌심실에서 출발하는 체순환과 우심실에서 출발하는 폐순환으로 구분되며, 심장에서 나온 혈액이 온몸을 돌아 다시 심장으로 돌아오는 과정을 끊임없이 반복하는 것이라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심장마비라는 말 한 번쯤은 들어보셨죠? 심장이 마비됐다는 말은 사실 심장이 멈춰서 혈액순환이 되지 않는다는 의미입니다. 뉴스에서 심폐소생술로 사람을 살렸다는 기사를 한 번쯤은 봤을 거예요. 심폐소생술로 사람을 살렸다는 뜻은 결국 마비된 심장을 다시 뛰게 하여 혈액순환이 되도록 도왔다는 의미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도 심장의 구조와 혈액의 순환 과정에 대해 모두 배웠으니 심폐소생술을 통해 멈춰있는 심장을 뛰게 하여 혈액을 순환시켜 볼까요? 배송꾸러미의 재료들이 빠짐없이 모두 준비가 됐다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큰 투명컵을 준비합니다. 첫 번째, 큰 투명컵의 양쪽에 송곳으로 구멍을 뚫습니다. 두 번째, 꼬치 막대로 구멍을 넓혀줍니다. 단, 구멍을 너무 크게 만들지 않습니다.
세 번째, 구멍의 바깥에 이브이에이를 붙여줍니다. 네 번째, 투명 호스를 이십사 센티미터, 십구 센티미터 두 개로 자르고 투명컵의 오른쪽에 짧은 투명 호스를 밖에서 안쪽으로 끼웁니다. 다섯 번째, 큰 투명컵의 왼쪽에 긴 투명 호스를 끼웁니다. 투명 호스가 컵 바닥에서 일 센티미터 정도 위에 오도록 넣어줍니다. 여섯 번째, 투명 호스에 스티커를 세로로 감아줍니다. 오른쪽에는 빨간 스티커, 왼쪽에는 파란 스티커를 감아줍니다. 잠깐, 여러분, 파란 스티커와 빨간 스티커는 무엇을 의미할까요? 대답 시간 오 초 드리겠습니다. 오, 사, 삼, 이, 일, 땡! 네, 맞습니다. 파란 스티커는 심장으로 들어가는 정맥을, 빨간 스티커는 심장에서 나가는 동맥을 의미합니다. 일곱 번째, 풍선을 화면과 같이 자르고 큰 투명컵 위에 씌웁니다. 여덟 번째, 하트 바닥판에 양면 테이프로 큰 투명컵을 붙입니다. 아홉 번째, 하트 바닥판에 작은 투명컵 두 개를 붙입니다. 열 번째, 왼쪽 작은 투명컵에 색소를 넣어준 후 물을 삼분의 이 정도 채웁니다. 열한 번째, 투명 호스를 작은 투명컵 안에 넣고 큰 투명컵에 풍선을 깊게 눌렀다가 놓아봅니다. 여러 번 반복하고 오른쪽 컵이 차면 스포이트를 이용해 색소물을 왼쪽 컵으로 옮깁니다.
큰 투명컵에 풍선을 깊게 누르니 혈액이 순환되지요. 이처럼 심장은 온몸에 혈액을 보내는 펌프 역할을 합니다. 심장에서 나온 혈액이 동맥, 정맥 등 여러 혈관을 거쳐 다시 심장으로 돌아오는 것을 혈액순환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조립한 심장 키트를 통해 큰 컵에 고무풍선을 누르면 컵 안에 공기가 빠지고 풍선을 놓으면 그 자리에 물이 들어오는 간이 펌프를 만들어 혈액순환의 원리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심폐소생술 방법을 영상으로 배워볼까요?
우선 환자를 편평한 바닥에 눕힌 뒤 환자의 가슴 옆에 무릎을 꿇고 앉습니다. 환자의 윗옷을 벗겨 가슴을 드러내 정확한 가슴 압박 위치를 확인합니다. 가슴뼈 아래쪽 이분의 일 지점 부분에 손목과 손의 경계선 바로 윗부분, 즉 손바닥의 두툼한 부위를 댑니다. 쉽게 이해하기 위해 이 부위를 손꿈치라고 하겠습니다. 가슴뼈 아래쪽 이분의 일 지점 부분에 손꿈치를 놓고 그 위에 다른 손을 포갠 뒤 손가락은 깍지를 껴서 환자의 가슴에 손꿈치만 닿도록 합니다. 그리고 팔꿈치를 곧게 펴 어깨와 팔꿈치, 손꿈치가 수직이 되게 합니다. 환자의 가슴을 약 오 센티미터 깊이로 수직으로 누릅니다. 최대 육 센티미터를 넘지 않도록 합니다. 압박 후에는 가슴이 원래의 위치로 올라오도록 힘을 완전히 빼줘야 합니다. 이렇게 분당 백에서 백이십 회의 속도로 삼십 회 반복합니다.
자, 여러분 오늘 수업 재밌었나요? 루체도 여러분과 함께 공부해서 즐거웠어요. 다음 탁상용 꽃 선풍기 만들기, 간이 카메라 만들기 온라인 과학교실에서 또 만나요. 더 일찍 루체가 보고 싶다면 국립광주과학관으로 놀러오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